가스통, 가스통, 가스통이 진행하는 보듣깨살, 보고 듣고 깨닫고 살아봅시다 여러분. 대구가톨릭평화방송.
함께 비 맞는 바보 하느님. 하느님이 사람을 사랑하는 방식을 모르면 인생이 외롭고 아프고 힘들다고 했습니다. 하느님의 일하시는 방법은 사람과 다르다고 했습니다. 생각을 바꾸고 관점을 바꾸면 비를 맞는 사람을 도와주는 방법이 우산 건네기가 아니라 함께 비 맞는 것이 됩니다. 함께 비 맞기가 비 맞는 사람에게 도움이 될까요? 함께 아파하기가 아픈 사람에게 진짜 도움이 될까요? 우리 시대의 글쟁이 김훈은 그의 소설 흑산에서 매는 각자의 매라고 합니다. 매를 설명할 수도 전할 수도 없다. 맞은 놈만 안다. 맞은 놈만 아프다. 맞지 않은 놈은 모른다. 맞지 않은 놈은 안 아프다는 것입니다. 함께 비 맞는 것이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 밥도 마찬가지라 했습니다. 내 숟갈로 내 입에 퍼넣은 밥만 밥이다. 입술 벌리고 씹어서 지금 내 목구멍에 넘어간 밥만 밥이다. 내가 배불러도 먹지 않은 너는 여전히 배고프다. 배부름도 나누지 못하고 배고픔도 나누지 못하고 아픔도 나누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각자의 매, 각자의 아픔, 각자의 밥, 각자의 배고픔. 그렇다면 장마철에 내리는 장대 같은 비도 각자의 비입니다. 각자의 비기에 우산이 있거나 없거나 서로 모른 척 해야 합니까? 도와준다고 우산을 건네면 안전할까요? 우산은 보통 비에나 필요하지 우산이 뒤집어지고 간판이 떨어지고 사람이 쓰러지는 초속 30~40m의 태풍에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도로가 흙탕물로 강처럼 변해버린 곳에서는 비옷도 소용없고 산사태에 집이 무너지는 곳에서는 비 때문에 집주인과 함께 죽음의 동반자가 되고 맙니다.
우산으로 감당이 안 되는 태풍 같은 일들이 자주 벌어집니다. 아들 잃은 친구를 찾아갔는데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자식을 잃은 친구에게 무슨 말이 위로가 되겠습니까? 무슨 말로 그 아픔을 덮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친구 아들의 장례식장에서 3일 동안 조문객들의 신발만 정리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아들 잃은 친구는 3일 동안 한마디도 못하고 신발 정리를 마치고 돌아서는 친구의 등에서 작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막 20살이 된 같은 동네 친구 4명이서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온 동네가 슬픔에 잠겼습니다. 야유회도 친목 모임도 멈추었습니다. 조용히 슬픔에 같이 젖어드는 것 말고 할 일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 동네 생기고 그만큼 조용했던 적은 없었습니다. 동네 사람들 모두가 같이 슬픔의 비를 맞아준 것이었습니다. 어느 성당 30대 젊은이가 공장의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영안실을 찾았더니 성당 교우분들이 며칠째 세상을 떠난 영혼을 위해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웃지도 떠들지도 않고 침통한 표정으로 며칠을 버티고 있었습니다. 부조금과 함께 자기의 마음과 아픔과 에너지를 내놓고 있었습니다. 저 역시 침묵 가운데 기도만 드렸습니다. 반가운 분들 얼굴이 보이는데 눈인사마저 나눌 수 없었습니다. 그분들 눈에 눈물만 그렁그렁 거렸습니다. 며칠째 슬픔의 비를 함께 맞고 있는 분들이 고마웠습니다. 그분들은 제 부친과 모친의 장례식에서도 함께 비를 맞아주신 분들이셨습니다. 그분들의 아픔에 저도 함께 비 맞으러 갈 것입니다. 매는 각자의 매가 아니요, 밥은 각자의 밥이 아닙니다. 아픔은 아픔으로 전해집니다. 서로 사랑하면. 아픔은 공유됩니다. 서로 사랑하면. 아픔은 공동 소유물입니다. 서로 사랑하면. 함께 비를 맞으면 덜 아픕니다.
아프리카 수단의 천사 이태석 신부님은 오랫동안 전쟁으로 폐허가 된 수단에서 병원을 세워 환자들을 치료하고 학교를 짓고 음악을 가르치고 새 우물을 파고 농사를 지어 먹거리를 마련하며 헌신적인 노력으로 수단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일을 하고 난 뒤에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처음에는 워낙 가난하니까 여러 계획을 많이 세웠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갈수록 같이 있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친다 해도 그들을 저버리지 않고 함께 있어주고 싶었습니다. 여러 사업을 벌려 그들의 건강과 재능을 길러주는 것보다 가장 중요한 것이 같이 있어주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함께 비를 맞는 바보 같은 방법이 하느님의 사랑법임을 깨우친 바오로 사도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고맙고 자랑스럽습니다. 일본 시인 이시카와 타쿠보쿠는 우스개 삼아라는 시에서 우스개 삼아 어머니를 업었으나 그 가벼움에 눈물 겨워져 세 발자국도 못 걸었네 노래하였습니다. 새끼를 여러 마리 낳은 암소의 뼈는 설렁탕 재료로 쓰지 못한다 하였습니다. 뼈골의 진액이 다 빠져버려서 설렁탕 진한 맛이 나지 않아 그렇다 하였습니다. 어머니의 가벼움은 천건 사랑의 무게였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려 피와 물을 다 쏟으신 탈곡한 집단처럼 가벼운 예수님의 몸무게가 저를 키워주고 있던 사랑의 무게였음을 느끼는 순간 저도 바오로 사도처럼 십자가 바라보며 기쁨의 인생을 노래할 수 있었습니다. 매번 생선머리만 좋아하셨던 어머니, 생선 살코기는 싫어하셨던 바보 같은 어머니의 마음이 사랑이셨음을 안 순간 어린 시절 내내 사랑받고 자란 행복한 저임을 깨우치게 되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시던 원수마저 사랑하시겠다던 바보 같은 예수님의 말씀을 저에 대한 사랑 고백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으니 앞으로 저도 예수님처럼 바보같이 십자가 지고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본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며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으로 가네. 휘파람 불며 걷다가 너를 생각해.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도 뒤돌아볼 수는 없지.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이 방송은 여러분의 거룩한 후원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하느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세상을 가꾸시는 여러분, 하느님 주시는 축복 많이 받으세요.